미디어 비평, 무죄라는 판결문 뒤에 숨은 면죄부의 논리. 반갑습니다. 언소주 사설 탐정입니다. 오늘 함께 읽어볼 텍스트는 2026년 1월 29일자 조선일보 사설, 김건희 주가조작 무죄, 계엄까지 부른 정쟁의 용두사미입니다. 제목부터가 참 묘한 기시감을 줍니다. 지금 이 사설이 다루고 있는 시점은 우리가 엄청난 격동을 겪은 후인 2026년입니다. 전 전 대통령이라는 호칭과 계엄이라는 단어가 이 짧은 글 안에 공존하고 있죠. 이 사설은 1심 법원의 무죄 판결을 빌려 지난 수년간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던 시민들의 의혹 제기와 저항을 한낱 정쟁으로 그리고 용두사미로 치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글을 읽으며 언론이 역사를 어떻게 왜곡하는가에 대한 전형적인 교과서를 보는 듯했습니다. 그들이 숨기고 있는 본질이 무엇인지 합리적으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1. 현상과 본질, 찾지 못한 것과 없었던 것의 차이. 기사는 팩트, 팩트 하나를 내세웁니다. 법원이 증거 부족으로 무죄를 선고했다. 맞습니다. 이건 현상입니다. 그런데 사설은 여기서 교묘하게 프레임을 전환합니다. 증거가 없으니 죄가 없다, 가 아니라 처음부터 죄가 없었는데 야당과 시민사회가 억지를 부렸다, 는 식으로 몰고 갑니다. 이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합리적으로 추론해 봅시다. 재판은 기소된 내용과 제출된 증거만 가지고 판단합니다. 지난 정권 내내 검찰이 이 사건을 어떻게 다뤘습니까? 압수수색을 제대로 했습니까? 아니면 소환조사를 제때 했습니까? 수사기관이 손을 놓고 있어서 증거가 확보되지 않은 것을 두고 이제 와서 자료가 없으니 무죄다 라고 하는 건 시험 공부를 안 해서 0점을 맞은 학생에게 너는 원래 지식이 없는 아이였어 라고 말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 사설의 본질은 판결을 존중하는 척하면서 실은 부실 수사로 점철된 지난 과정을 사법적 면죄부로 덮어버리려는 의도입니다. 2. 논리적 허점, 계엄의 책임을 피해자에게 돌리는 기술. 제가 가장 분노하는 대목은 바로 계엄까지 부른 정쟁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문장에는 무서운 인과관계의 왜곡이 숨어 있습니다. 사설은 마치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의혹 제기, 정쟁가 과도해서 계엄이라는 비극적 사태가 초래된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이걸 논리학에서는 원인 오판의 오류라고 합니다. 쉽게 비유해볼까요? 도둑이 들었다고 소리친 사람 때문에 집주인이 화가 나서 집에 불을 질렀다고 칩시다. 그럼 불을 지른 집주인이 잘못입니까? 도둑니야라고 외친 사람이 잘못입니까? 지금 조선일보는 결국 도둑은 안 잡혔으니 무죄, 소리친 네가 집에 불을 지르게 만든 원흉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계엄은 권력자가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헌법을 유린한 행위였습니다. 그것을 시민사회 감시와 비판 탓으로 돌리는 것, 이건 전형적인 가해자 중심의 논리입니다. 3. 맥락 읽기, 왜 지금 용두사미를 강조하는가? 2026년 1월 윤석열 전 대통령은 이미 물러났고 우리는 그 후유증을 앓고 있습니다. 보수 언론이 지금 시점에서 무죄와 용두사미를 강조하는 이유는 명확해 보입니다. 과거 세탁입니다. 자신들이 옹호했던 권력의 몰락과 그 과정에서 발생한 헌법 파괴 사태, 계엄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덜어내고 싶은 겁니다. 결과적으로 죄가 안 나왔으니 우리를 공격했던 탄핵이나 비판 여론은 다 거품이었다 라는 명분을 만들어서 보수 진영을 재건하고 싶은 욕망이 이 사설 행간에 뚝뚝 묻어납니다. 마치며 판결문보다 중요한 건 기록입니다. 시민 여러분, 법원의 판결은 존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곧 역사적 진실과 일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법리적 무죄가 정치적, 도덕적 결백을 증명하지는 않습니다. 조선일보가 말하는 용두사미는 틀렸습니다. 시민들이 촛불을 들고 권력의 폭주를 막아내고 끝내 시스템을 지켜낸 그 과정은 뱀의 꼬리가 아니라 민주주의라는 거대한 용의 몸통 그 자체였습니다. 기사는 잊히겠지만 역사는 기억할 것입니다. 증거가 없어서 무죄가 된 것과 죄가 없어서 무죄가 된 것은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것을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는 진실을 찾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